있겠어? 딱딱이 짚고 있지?
음, 근데 이거 너무 작아.
어. 혹시 개가 오- 사슴 같은 게 올라 그러면
이걸로 할까?
내가 잘라줄게. 솔비 이쪽으로 갈게. 솔비야! 또 사슴이 또 나와서 실비가 쫓아갔는데
다른 사슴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슴이 혼자 다니나?
사슴이 뛰는 게 느렸어요. 좀 몸이 좀 불어있고 느리, 느리게 도망갔는데 등치는 실비보다 컸고
아, 오, 루시만 했어요?
루시보다 좀 컸던 것 같아. 아니, 루시 정도만 했던 것 같아. 실비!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 우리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내려갔죠?
차 쪽으로 갔네.
겁먹었나?
우리 조금 내려가 볼까?
내려가?
어. 털이나 위에서? 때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가니까.
어, 이거 너무 무거워서 들질 못하겠는데?
그럼 이걸로 치고 하려고 그래?
어.
여기
뭐야?
올라가 보자.
나 무서워.
어. 아.
멧돼지는 아니지?
멧돼지는 아니야. 멧돼지는 그렇게 안 뛰어.
실비 뒤에서 오는지 좀 말해줘, 오빠.
여기 바로 뒤에 삼십 미터.
실비!
실비야!
온다. 아우, 씨.
실비! 나 저기 어디.
응.
일로 와!
가자, 실비야! 옳지. 가자. 같이 가자. 무서워, 엄마. 빨리 내 옆에 있어, 실비야. 나 무섭다고.
루시랑, 루시, 루시 있으면 안 와. 아까 이렇게 갔거든, 제가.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와서 처음에 숨어있던 자리 그쪽으로 다시 왔어.
어. 그 나 만났던 그 자리인가? 나 처음에 만났던?
그 자리 다시 간 것 같아.
아씨.
실비는 짖질 않아 보고 몰았으면 짖을 텐데, 아, 몰릴 수가 없겠구나. 실비야, 물!
물. 물, 물. 실비야, 물. 루시 그만. 실비 입에 피 묻었네?
피 묻었어?
묻어, 물었네. 물었나봐. 실비야, 일로 와봐, 너. 실비! 입에 피가 묻었는데?
어떡해.
일로 와봐.
실비 이리 와.
괜찮아, 너?
쟤가 어디 다친 건 아니야?
어. 여기 피가 있어.
어디 봐봐.
응. 지 입에서.
어, 그러네. 지 입에서 나온 거 아니야?
지, 지 입에서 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입에서 난 건 아니야. 물었나봐. 근데 물었으면 내가 좀 소리를 낼 텐데. 그 밑에 어디 있나 본데? 일단 올라가자.
어떻게 그럼 그 사슴, 노룬지 사슴인지 걔 다쳤겠네?
그 정도 물어서 크게 다치지는 않을 거야.
에휴. 오빠 호루라기 한 번만 불어주라. 어, 깜짝. 어, 실비였어. 실비 절로 갔어.
어. 다섯 개.
실비지.
어.
아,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노루를 많이 보지? 노루인지 사슴인지. 고라니, 고라니는 아닌 것 같은데.
노루가 사슴이야. 다 사슴거야, 다.
근데 제 입에서 나는 피는 아닌 것 같아. 위에 묻은 거 보니까.
어.
아. 아니, 근데 호루라기 그렇게 불고 가는데 왜 자꾸 나타나는 거야?
전에, 지난번에도 있었잖아. 그냥 기어 먹은 거지. 여기는 가까이 있어. 이십, 이십칠 미터.
아, 근데 여기도 너무 자주 나타나면 못 다니겠다.
우리가 자주 안 와서 그렇지.
아,
근데 지난번에도 같은 자리에 있었어.
맞아, 알아.
얘네들도 놀랬겠다.
이거 다 고사리 아니야.
어, 커, 크니까 눈에 보이는 거야.
고사리가 무슨 고생대 시작같네. 고사리도 키가 엄청 커지는데. <coughs> 여기도 있었네, 고사리가.
아, 그래. 어. 아, 힘들어.
공개야!
이제 안 오겠지? 그,
여기 저기서 쉬고 있네, 에이피한테.
그, 그 노루는 밑에 있을 것 같아.
이쪽으로 하면 안 오지. 어, 내가 나중에 끝나면 마무리 해줄게.
이걸로 해?
어, 잠깐만.
어, 무서워.
그치. 이쪽이 빼졌다. 오면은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어, 어,
어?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공간이 비잖아.
어, 나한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소리 났지?
봐봐, 내가 보여줄게, 봐봐. 앞에서 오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이걸 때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크다는 걸 보여주고 쫓는 거야.
어, 알았어.
짐승이 오면. 근데 진짜 막 돌진하면 빼적 한 대를 찌르고. <clears throat> 멧돼지 거의 다 도망치는데 혹시, 혹시나 해서 그런 거야.
돌진아.
혹시나.
어휴, 근데 걔네들도 많이 놀래면은 막 들이대더라고. 하, 루시야, 괜찮아? 실비야, 일로 와봐. 너 입에 피 묻은 것 좀 닦, 닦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딜 물었을까?
좀 무겁지?
어, 무거운데, 이렇게 하라.
이거 짧게 해줄까?
아니? 어, 아씨, 넘어질 뻔했어. 아, 도대체. 실비야, 일로 와봐. 쟤 흥분한 것 같아. 물도 안 먹잖아.
응.
피. 일로 와봐, 실비야. 일로 와봐. 어, 닦였다, 피는.
물 마시자.
어, 누워, 누워, 누워.
그때 그 사슴 맞지, 실비야? 어?
어, 어떡해. 루시아, 일로 와봐, 엄마 봐봐. 좀 누워있어, 실비. 응. 나도 지금 얘한테 세 마리나 뗐어.
진드기?
어. 완전 얘네 되게 실하다. 다 큰 거야. 작은 것도 아니야.
얘 <laughs> 엎드려서 물 먹네?
응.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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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워.
어? 누워서 물 먹네?
실비야, 누워. 힘들어, 지금. 그 뭘 그렇게 많이 쫓아갔어. 그냥 내,
전력 질주했구나, 실비야.
그냥 걔 쫓아갔어.
많이, 많이 간 것 같지도 않은데, 그지? 그 왜 아까 밥을 이렇게 조금 먹어, 임마? 응? 오늘 일부러 아침에 밥 많이 주는데, 산에 가기 전에는. 먹질 않아, 씨. 반밖에 안 먹었잖아, 너.
힘들어 죽겠대. 물 줘. <laughs> 얘나 줘.
응. 물 먹어. 주시 먹을래? 응. 진드기가 많네, 오늘 또.
그럼 날 이렇게 주면 또 많아.
응.
에이씨.
그래서 이제 쉬어, 일단. 네, 반대쪽을 빼줘가게 해줄게.
뾰족하면 찔리잖아, 노루.
응. 어, 그렇지.
너무 그렇게 그냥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집어.
안 다쳤으면 좋, 좋겠어.
응. 무거운 쪽으로 잡아.
지금 올, 산에 올라오는 길에 또 노루?
노루, 노루, 고라니인지 노루인지 사슴이니까 사슴과.
노루가 노루, 노루과 사슴과, 어, 사슴과 동물을 또 봤어요.
<laughs> 노루과는 없고 사슴과. <laughs>
그래서 실비가 뒤쫓아 가가지고 물었는지 어쨌는지 이 여기 위에 피가 이렇게 묻혀갖고 왔거든요. 근데 그, 아휴, 그래서 지금 실비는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저러고 있고 그런 상태입니다.
귀가 확실히 먹었어. 이게 호루라기를 그렇게 불었는데도.
아니 근데 우리가 계속 올, 계속 얘네들하고 초반에 많이 오면서 불어가지고 이게 익숙한 거야.
응. 그럴 수도 있고. 새소리인지 알 수도 있어.
또 오는 거야?
총을 가져가야 되나? <laughs>
어? 총?
그러니까 산이, 내가 왜 산에 올 때 만만히 준비를 하고 오는지 알겠지?
어. 근데 이, 너무 자주
응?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편하게 올라와서 이런 거 있으면 내려가거나 주변에 있는 나무 대충 주워가지고 이렇게 혹시 오면은 막으려고 하는데, 대부분, 근데 대부분은 짐승들이 안 덤비는데,
이렇게 준비라고 오죠. 이렇게. 어, 근데 너무 자주 나타나잖아, 이번에.
근데 새끼가 있거나 이러면 덤비거든.
근데 임신한 것 같다면서요.
임신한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못 도망가지. 실비가 바로 뒤에서 쫓아갔거든. 그리고 산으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다시 밑으로 내려왔단 말이야. 원래 산에 사는 짐승들은 얘들 따돌리려고 지가 맨날 다니는 길로 뛰어다니는데, 대부분은 밑으로 안 내려와.
산속으로 가지. 잠깐만.
대부분 능선 타고 올라가지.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이러는데, 그리고 그쪽은 마을인데, 그리고 내려가면은 애가 좀 띠란 애 같아.
물 먹으려고 왔나? 루시야, 괜찮아? 강.
도망갈 때 다 이렇게 능선으로 도망가. 왜냐하면 계곡은 힘드니까 완만한 능선으로 도망가는데, 마을로 내려갈 리가 없잖아. 갑자기 턴해가지고 마을 쪽으로 내려가더라고. 그러니까 달리기를 못해. 일단은 몸이 무거운 것 같아서 실비를 어떻게 따돌리려고 느린 걸음으로 따돌리려다 보니까 이제 내리막으로 뛴 것 같고, 저 밑에 있는 것 같아 지금 내가 봤을 때.
근데 어떻게 상처 나가지고. 확실히 얘 피가 아니야.
음. 저희는 그 강아지들한테 한 달에 한 번씩 꼭 넥스가드 스펙트라를 먹여서 진드기가 붙어 있다가도
구충, 구충제도, 구충제도 먹이고, 뭐, 먹일 거 다 먹이고.
<laughs>
아니, 왜냐면 찐득이 또,
이 스펙트라 먹이면은 하루, 하루 안에 다 알아서 다 나와요. 지들이. 진드기들이 알아서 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길로 다니면은 덜 붙어요. 수풀이 무성한 곳으로 가면은 많이 붙고 진드기가.
더 우거진데 여기는 그렇게 막 되게 막 뭐라 해야 되지? 높은 산은 아니잖아요.
어.
더 우거지고 높은 산은 훨씬 더 많겠네, 산짐승들이.
여기가, 어, 그렇지. 훨씬 더 많지. 저쪽으로 가면은 뭐,
더 많아요?
어, 저쪽으로는
저 큰 산?
포항까지 뭐 거의 몇, 몇십 킬로미터 되니까. 아, 이거 저 산 정상이 포항 경계선이구나. 한 태백산맥 정상 부분이라고 <laughs> 생각하면 돼.
내려갈 때 무서워.
어.
걔 올라오고 있을까봐 또.
숨어 있, 거기 맨날 숨어 있는 것 같아.
거기 근처에?
어.
아씨.
물 근처에 있는 것 같아. 물이 없어가지고 요즘에.
가뭄이니까.
음.
어떡해.
새끼 밴 거 맞는, 새끼 밴 거 맞는 것 같아. 한번 찾아볼까?
어. 실비는 이십 분 이러고 있어야 되잖아. 얘.
어.
뭐야.
나무 소리야, 나무 소리.
어, 무서워. 소리 났지?
응. 나무, 새 소리하고 나무. 오월에서 유월이래. 출산 시기가. 딱 지금이네.
그럼 살찐 건가?
지금 맞네.
유월.
오월, 유월. 응.
그럼 지금 맞네. 임신했나 보다. 헉? 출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걸 수도 있겠다.
그 얘 출, 출산한 사슴을 쫓, 쫓았던 거 아니야?
어, 그런 걸 수도 있겠지.
얘가 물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새, 새끼? 새끼한테 갔나? 뭐지?
그런가? 다시 자리로 돌아간 건 새시, 새끼한테 간 걸 수도 있겠다. 그지? 나무 소리야, 나무. 나무 꺾이는 소리.
어, 오늘은 토끼똥도 보고. 아니, 근데 왜 길가에다 싸놓냐, 싸놓냐고. 눈치채게.
아, 힘들어.
지금 새끼를 낳아야 겨울 전에 잘 뛰어다닐 거 아니야?
아, 그러네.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아마 지금 거의 다 봄에 많이 새끼를 낳을 거야.
실비야, 이제 괜찮아졌어?
이제 갈까?
어. 가자. 오늘 안 되겠다. 자꾸 나와가지고 짐승들이. 어. 그럼 다음, 다음에 오지 말까? 사과밭만 돌까? 너무 무서워. 걔네들도 다치고.
천천히.
출산시기라고 하는데
천천히 돼.
아직 힘든가 봐. 오빠가 그 개 본데 있지?
어.
걔가 인기척이 느껴지니까 오히려 와가지고 누가 오나 확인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새끼들 출산했으면.
뭐 하려고?
어.
그런 거 같아. 천천히.
그러니까 그 옆쪽으로 걔 고라니가 사는, 고라니래. 그 노룬지 사슴인지가 사는 거기 그, 그게 은신처 그게 있지 않았을까?
그런가 봐.
오빠 나 나랑 같이 가. 나 무서워.
어.
천천히 가.
지팡이는 오른손으로 잡는 게 낫지 않겠어?
지팡이?
어.
어, 됐어. 어, 무서워. 나올 것 같아.
천천히. 천천히.
어, 씨. 가, 루시아 같이 가. 옳지. 잘한다.
아! 같이 가라! <laughs>
노루야 나오지 마라.
저리 가거라!
노루야 나오지 마.
저리 가거라!
우리도 너희한테 해코지할 생각이 전혀 없어.
천천히.
만나면 다 죽는 거야.
가자. 천천히.
실비 옛날에 처음에 산에 왔을 때 막 우거진 데로 가가지고 막 몸 부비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어, 지금 <laughs> 길같이 돼 있는 데로 가요.
지 영역 표시 다 해놔서. 어, 실비가 자꾸 저쪽을 쳐다봐. 여기서 만났지?
아니야, 이쪽. 이쪽에서 와가지고 몰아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서 일로 왔어. 거기 있어, 실비야?
어, 자꾸 그쪽을 쳐다보네. 어머!
있으면 뛰어갔지, 얘는. 그냥 다른 냄새가 났지. 토끼도 있고, 뭐. <clears throat>
오지마. 오지마, 얘들아.
저리 가거라!
저리 가거라, 진짜.
<laughs> 루시!
오지 말거라.
어디 가, 너 이리 와.
루시아, 엄마랑 같이 가야지. 엄마 진짜 무섭단 말이야. 나 아까 그 뛰는 소리 너무 무서워. 당분간 산은 안 올라오길 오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리 가거라!
어, 요즘에 이틀에 한 번꼴로 도로에서도 노루를 보고, 그 뭐지?
천천히!
애들 고라니 소리도 밤에 엄청 많이 나잖아.
어.
요즘 들어서 오월, 유월이 출, 출산, 여기야?
어. 이쪽이야. 어, 이쪽 어디야?
출산 시기라서 더 예민한 것 같아.
가자, 슬비. 일로 와.
나 무서워.
천천히.
무서워, 무서워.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빨리.
천천히.
천천히 래. 난 빨리. 뒤에 뭐가 올까 봐 무서워.
뒤에서 한 번씩 가.
어, 알았어. 어, 더 무서워, 보니까.
<laughs> 봐야지 막지. 여기가, 여기, 여긴 것 같아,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가 봐봐, 딱 아늑하잖아.
어, 나 무서워.
천천히! 여기. 여기 딱 아늑하게 있지. 여기 맨날 다니는 길이 있네, 여기. 여기야, 여기.
빨리 가자. 나올 것 같아.
천천히!
근데 왜 실비 입에 피가 묻었을까? 분명 쟤 물진 않았을 텐데.
이거 물렸으면 소리를 냈을 거야, 깨개민다고, 그지?
응.
일로와!
그러니까 걔가 지금 어디 출산 중인데 묻어놓, 묻혀져 있는 피를 냄새 맡다가 거기 묻었나 봐.
출산 중일 수 있어. 어. 천천히. 와.
어휴, 루시 응가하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촬영 끝낼까?
어. 자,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사슴을 추적을 했는데 처음부터 안 찍어서, 그리고 너무 숲이 우거져서 안 나와요.
아,
잘 안 잡혀요. 바로 앞에서 안 찍으면.
너무 우거졌어.
네, 실시간을 어, 좀 기다려 주시면 갑자기 또 바로 앞에 있는 노루를, 사슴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